뭐 줄까?
집에 순댓국밖에 더 있어요?
우리 집에 무사 순댓국밖에 없으냐? 순대, 수육, 순대국밥, 순대국수 메뉴가 천진디.
오빠, 제사 언제?
내일 저녁이야.
그럼 내일 오후 배로 가야겠네.
대령 갈 거라.
어머니가 묻네.
아이, 가재나 하니까 묻네. 미쳤다고 안 갈 걸 물을까? 그지?
뱃속에 그지가 처앉았나. 그만 처먹고 어머니 묻는 말에 대답하라. 어?
저녁 제사니까 저녁 비행기 타고 가면 돼?
아이, 되지. 어머니, 이번에 비행기 탑서.
야, 비행기 언제 다 마시냐? 배 타라게.
새벽 배로 가.
새벽 배 타게 4시에 오라.
네, 전부. 내일 새벽 4시에 집으로 갈게요.
어휴, 잘했죠, 잘했죠.
국물 더 주라.
아이고, 듣던중 반가운 소리다. 병도 무조건 드시면 나사.